이낙연 전 대표 요즘 인터넷 별명이 낙은영이에요.
그군요.
오은영 선생님 해서 이제 우리 준석이가 달라졌어요.
<laughs>
뭐 기가 막히게 이낙연 선생님 앞에서 이렇게 다소곳하게 앉아 있더라고.
어.
이분이 핸드폰을 안 보면 안 되는 분인데 핸드폰도 안 보고 이준석 학생 들어와 보세요.
어. 어. 다시 데려옵니까? <laughs>
네가 뭔데 공천을 주고 안 주고 해요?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문이 열리고 유호정과 배복주가 등장해.
어. <laughs>
샤라랄랄라랄라.
이번에 또 나오셔가지고 이준석 신당 개혁신당 잡탕밥이라고 또 일갈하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개인적으로는 요새는 좀 잡탕밥한테 사과하고 있습니다.
네. 잡탕밥한테 어.
네, 잡탕밥은 중국집의 훌륭한 또 가격대가 좀 나가는 고급 요리인데 이게 제가 쓸 말이 없어서 잡탕밥에 비유를 했지 최근에 와이티엔 라디오 인터뷰하면서는 그냥 못 먹는 음식 섞어 놓은 거다 라고 제가 표현을 했고요.
어. 아, 네네네. 음, 음. 아, 못 먹는 음식.
그 잡탕밥을 좋아하는 중국집 매니아들께 정식으로 사과드립니다.
어. 네, 네.
네.
아니, 그래서 조국이 이준석 개혁신당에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거 아닙니까?
있죠. 이준석은 절대 아니라고 하지만 그 당에서 이준석의 결정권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요.
현역 의원이 전부 다 민주당 출신이고 최고위원회에서도 거의 지금 이준석 혼자예요.
그렇죠. 다섯 명 전부 다. 음, 음.
양향자나 이런 사람들이 이준석 말 듣겠어요 이제?
안 듣죠.
이낙연 전 대표 요즘 인터넷 별명이 낙은영이에요.
음. 그군요.
오은영 선생님 해서 이제 우리 준석이가 달라졌어요.
<laughs>
뭐 우리 준 금, 금쪽이에 빗대서 우리가 막 준쪽이 했잖아요. 기가 막히게 이낙연 선생님 앞에서 이렇게 다소곳하게 앉아 있더라고.
어.
그 이분이 핸드폰을 안 보면 안 되는 분인데 핸드폰도 안 보고 같이 있는 자리에서.
어. 어. 아, 여의도 금쪽이 지금 해결사가 나타났네요.
그래서 예, 예, 낙은영 선생님.
낙은영 선생님이 나왔네.
그 낙은영 선생님이 조국 받아주면 받는 거예요. 본인이 반대해봤자 최고위에서 오 대 일 되면 끝이야.
그렇죠.
어, 아니 뭐 최고위에서 삼 대 삼이 나올 때 이준석한테 결정권을 준다? 삼 대 삼까지 안 가.
어. 어. 아니, 지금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양정숙도 이번에 영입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관련된 혐의로 민주당에서도 제명돼서 안 받아준 사람인데 그깟 육억 한번 타보겠다고.
제명된 사람인데. 야. 그러니까요.
그 육억 중에 삼억은 또 우리 낙은영 선생님 새로운 미래 전당대회 할 때 썼던 삼억 빚 갚는 데 쓰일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네.
야, 지금 그래서 벌써 보조금 육억을 확보했고 선거 지금 지원금 같은 경우도 이십오억 정도를 받으니까 이게 한 삼십억 원치를 받게 되는 건데.
이 정도면 이번 총선에서 최고의 어떤 승부사는 낙은영 선생님입니다.
야. 네. 낙은영 씨 최고의 승부사.
그 길들이기 어려운 이준석을 다소곳하게 만든 다음에 쏙 정말 이준석의 정치적 자산을 쏙 슈킹해 먹고. 네.
네네네.
근데 근데 그 안에서도 이준석이 뭔가 내부 총질을 하고 있지 않나?
아. 이미 하고 있습니다.
이낙연 이낙연한테 뭐 계양을 나가라고 계속 그러고.
아니 솔직히 말하면 유호정이나 배복주 오늘 들어왔을 때
음. 네.
예.
옛날 이준석이면 그렇다면 여기까지 하고 잠수 타야 돼요.
아, 이 눈웃음 날리고,
어, 근데 잠수 못 하잖아.
음.
어, 잠수 못 하고 있죠 지금.
잠수 못, 잠수 타면 낙은영 선생님이 가만히 안 있거든. <laughs> 이준석 학생 들어와 보세요.
<laughs> 다시 데려옵니까? <laughs>
우리 보수가 얼마나 그동안 젠틀하고 신사적으로 이준석의 난동을 우리가 다 봐줬는지 이제 좌파들 살벌하거든요.
어, 그렇죠. 어.
좌파들은 말로 안 끝나요. 이낙연이랑 거의 김종민, 조응천, 뭐 사람 양향자 사람 좋아 보이죠?
그렇죠, 그렇죠. 아, 어, 어.
좌파들은 진짜 무서워. 우리처럼 사람 좋게 울산 가서 언양불고기 먹고 회동하고 막 다 이렇게 안 해줍니다.
어, 자동차도 같이 타고.
진짜 예, 좌파들은 진짜 무서워요.
어. 야, 지금 얘기해 주셨던 그런 것도 교수님 좀 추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개혁신당이 지금 이제 내부 또 분열이 일어나고 있다고 해주셨잖아요.
뭘? 응.
그러니까 이준석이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낙은영 선생님한테는 한마디도 못하는데 약간 좀 만만하게 보는지 류호정에 대해서는 계속 지금 자극적인 멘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거 좀 어떻게 보세요, 교수님?
아, 이준석에게 유일하게 남은 지지층이 이제 그 펜코고, 펜코는 이제 뭐 기조가 반팸인데 뭐 류호정, 금태섭 같은 사람이랑 합당을 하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분노를 하고 있, 하고 있으니까 아, 류호정은 진짜 뭐 주류가 되지 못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언론 플레이 하는 건데요.
음. 음, 음.
사실 뭐 개혁신당에서 이미 개혁은 이제 끝났고 아까 이제 잡탕밥 얘기하셨는데 잡탕밥에 들어가는 재료가 뭐 이만큼이라 그러니까 뭐 다섯 가지 아홉 가지라면은 이준석 개혁신당에는 오만, 오만 칠천 개의 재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는 무슨 당인지 정체성이 정말 뚜렷하지 않고 진짜 그러니까 정말 이거, 이것이 저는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폐해라고 생각합니다.
아유, 그럼요. 어. 아, 그렇습니다.
이것도 좀 지나잖아요.
네네.
계속 과해져.
어.
이준석이 막 류호정, 배복주 막 까는 게 오늘 배복주 공천 안 주겠다 했거든요.
어, 어. 네네. 네네네.
낙은영 선생님 부를 거야.
<laughs>
이 대표 일로 와봐요. 네가 뭔데 공천을 주고 안 주고 해요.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문이 열리고 류호정과 배복주가 등장해.
어. <laughs>
샤라랄랄라랄라. 그러면 자 앉아서 같이 밥 먹어요. 사진 카메라 앞이니까 웃어요 이 대표 하면은 이낙연, 이준석, 류호정, 배복주 같이 우리 서로의 다름을 존중해요.
아. 어. 어. <laughs>
스펙트럼 넓은 무지개 정당 개혁신당 이러면서 사진 찍힐 날이 얼마 안 남았다.
어. 야, 오늘 장칠구 폼이 진짜
아,
그러니까 아니 부산에서 뭘 하고 뭘 배웁니까?
엄청난데요.
반갑습니다. 장예찬입니다. 여기로 들어오셔서 뉴스트라다무스를 구독해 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정치쇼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서 구독해 주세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